동북아의 중심, 공항만이 위치한 대한민국 경제수도 인천. 인구 300만을 넘어 세계로 미래로 뻗어가는 인천. 여기 인천에는 세계 최고의 안전도시 인천을 만들기 위해 밤낮 없이 노력하는 인천경찰이 있습니다. 그동안 인천은 안정적인 치안을 유지해오고 있습니다. 인구 1만 명당 4대 범죄 발생 건수는 40건으로 전국 평균보다 9.1% 낮은 반면 검거율은 71.6%로 전국 평균보다 9.2% 높아 전국 최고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교통사고 발생 또한 인구 1만 명당 29.9건을 기록, 전국 평균보다 30%가량 낮으며 교통안전연구원 주관 교통안전도 평가에서도 전국 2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결과들이 합쳐져 세계 최대 도시국가 비교 사이트인 넘베오의 2016년 범죄 안전도 조사에서 인천이 제일 안전하다고 조사되는 쾌거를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위험 상황이 발생하면 보내오는 주민의 긴급신호 112. 최첨단 112 시스템을 통해 범죄 위협에 효과적으로 대처하고 있습니다. 생활 주변의 위험 요소를 사전에 파악, 시민 유관기관과 함께 개선해 나가는 범죄 환경 개선 사업과 시민 삶을 세세하게 살피는 문안 순찰 등 맞춤형 순찰 활동을 통해 범죄 예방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유명 방송인들과의 협력 등을 통해 각종 안전에 대한 홍보 활동도 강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교통사고 사망자 20% 감소를 목표로 생명띠 생명선 캠페인과 상습 정체 구간별 전담 경찰관 지정을 통한 소통실명제 도입 및 교통순찰대를 운영하여 교통안전 및 소통 확보에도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동북아 비즈니스의 핵심 도시 인천의 특성에 맞춰 테러 대응 역량을 강화하고 항공과 해상에서도 시민의 든든한 울타리가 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전거 절도 등 경미범죄에 대해서는 생활범죄수사팀을 운영, 사건 해결을 넘어 피해 회복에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가정폭력 우려 가정에 대한 모니터링 및 전문가의 방문 상담 등을 통해 재발을 방지하는 등 사회적 약자 보호에도 힘써 모두가 안전하고 행복한 사회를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안전비리, 선발비리 등 일상의 평온을 위협하는 생활반칙, 교통안전과 질서를 저해하는 교통반칙, 국민 생계를 위협하는 금융사기와 온라인상에서의 타인 비방 등 사이버 반칙, 3대 반칙을 척결하여 정의가 바로 서고 원칙과 상식이 통하는 사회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준법 집회를 보호하고 불법 행위는 엄정 대응함으로써 시민 불편을 최소화하는 등 올바른 집회 시위 문화 정착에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범죄 예방 교육부터 경찰 체험의 기회까지 마련해주는 청소년 경찰 학교를 확대하고 학교폭력 및 아동학대 전담 경찰관제를 시행하는 등 아동 청소년 보호에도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산업 현장을 방문, 보안 진단 및 관련자 교육을 통해 산업기술 유출 예방에도 힘쓰고 있으며 피해자 전담 경찰관을 통한 범죄 피해자 신변보호 및 각종 지원 활동을 전개해 나가고 있습니다. 관광경찰대 운영을 통하여 외국 관광객이 안심하고 여행할 수 있는 국제관광도시 인천을 만들어가고 있으며 외국 관광객에 대한 불법 행위에 대해 보다 손쉽게 신고할 수 있도록 엽서 신고 제도를 도입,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천 김화경찰대의 관광지역 순찰 활동을 통하여 친근한 경찰상 구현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인구 증가 등 급증하는 치안 수요에 맞춰 금년 하반기에 남동구 남부지역에 논현경찰서를 신설하고 2022년에는 서구 지역에 검단경찰서를 신설할 예정입니다. 금년 말 인천공항 제2여객터미널 개항에 따라 공항경찰대장을 경무관으로 격상하고 경찰관 46명을 증원하는 등 관련 대비에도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주민과의 현장 간담회를 개최하는 등 내외부 소통을 강화함으로써 현장의 요구에 부응하는 활력 있는 치안 현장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장 간담회 중 나온 한 주민의 의견. 학교 주변 불법 주정차 차량이 많아 등굣길 안전이 걱정된다. 인천경찰은 매일 아침 249개 초등학교에서 경찰, 학교, 녹색어머니회가 아이들의 등굣길을 함께하는 우리 아이 학교 가는 길 캠페인을 펼치고 있습니다. 주민의 목소리에 보다 귀 기울이고 경찰이 아닌 시민의 눈높이에서 이를 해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주민의 행복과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해온 인천경찰. 올 한해 인천경찰은 범죄 척결자를 넘어 사전에 각종 위험을 찾아 근본적으로 해결하고 시민 눈높이에서 공감받는 경찰 활동을 전개함으로써 인천이 세계 최고의 안전도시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